출근.
문이 닫힙니다. 일 층.
점심 먹으러 갑니다. 뭐 먹으러 가?
나 넣어서. 언니 뭐 먹으러 가?
그게 뭐예요? 칼국수?
어.
아, 나 회덮밥.
배고파. 어디? 권수산?
어, 어, 맛있어 거기?
어.
오.
오늘은 내가 먹을게.
양 많아.
아, 와우.
회덮밥은 처음 먹어봐가지고. 내일 빨아버려야
됐어요?
저 안 가봤어요.
아, 말 편하게 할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말 편하게.
<laughs>
아니, 근데 아까 메신저로 그렇게 말하려다가 아, 너무 너무 섣부르다 싶어서 좀 참았어.
아, 나도, 나도. 그래서, 아, 만나면 얘기해야지 생각했어.
어, 나 만나면 얘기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어, 약간 둔해가지고.
음, 이게 멍게 아니에요? 오, 귀엽다. 맞아, 맞아, 맞아.
안 올라고?
그럴 수도 있고.
음식이야 뭐 아무 데나 가도 맛있잖아. 그런 거잖아.
로 가면 아무 데나 가도 맛있긴 하더라.
어, 아무 데나 가도 맛있어.
인정.
계획에 제발 따라와줘.
맞아. 그렇게 토 달 거면 네가 찾아봐.
어. <laughs>
그니까 토를 안 달지. 안 찾으려고.
저도 안 달지. 찾기도 귀찮은데 찾으라고 하면.
아, 근데 나도 좀 잘. 아, 나.
그럼 얘 금액이랑 이런 거는 그 일기장에 써져 있는 거죠? 퀴?
코엑스 백화점이었습니다. 백화점 가요. 저 향수 좀 보려고. 혹시 그러면은 사이즈별로 가격 알 수 있어요?
오드 뚜알렛 오십 밀리리터가 십칠만 육천 원이고요. 백 밀리리터 이십사만 천 원, 오드 퍼퓸 칠십오 밀리리터 한
아, 네, 이걸로 주세요.
오십 밀리리터로 준비해드릴까요?
네네. 그냥 이걸로 주세요.
손으로.
<laughs> 향수 샀어요. 딥디크. 아, 제로예요, 이거?
네, 제로예요.
감사합니다. 어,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마늘이 듬뿍 들어갔어.
내 수원가 재밌게 놀다 오자.
어?
수원가 재밌게 놀다 오라고. 몇 시에 출발할 거야?
자기
나 괜찮아. 나 술 최대한 뺄 거야, 오늘. 내일 수원 가야 돼, 나 아침.
어, 깻잎에 싸먹으니까 맛있네.
자기가 알려줬잖아. 이거지.
안 나온대? 감사합니다. 아까 마늘이 잔뜩 들어가 있더라고.
시골.
폰데어 라이엔이 지난 의회에 이어서 다시 한번 집행위원장으로.
어,
받은 거.
아, 그, 어,
오랜만에 키토롤 김밥.
지금 점프수트를 입었는데 옆구리가 터져가지고 수선집을 찾고 있습니다. 됐다. 문제의 점프수트. 집 갑니다. 가서 축구 보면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짠.
우와, 뭐야? 비주얼?
완전 한상 차림이야.
오.
소주. 축구 시작.
딱 대기할 사람.
나.
오빠 쌈.
그럼 이것도 와, 자기 두 개 넣어?
아니 그냥 잡히는 대로.
이게 미쳤다.
어. 아.
공준이랑 거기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네.
그래, 여기라니까 족발을. 뼈구이 맛 이거는.
음, 여기 근데 살이 많나?
찐동구이. 어, 어, 오, 오, 자기 손, 어, 빨리, 어, 어.
자기, 자기 먹어.
나 이게 짠. 부추랑 같이 먹어야 돼. 음. 안 매워?
안 매운데?
내가 매운 부분 먹었나?
아깝다잉? 아, 맵긴 하다.
아, 대리님 저기. 아, 네.
퇴근 갔다가 다시 들어갑니다. 아니 진짜 오늘 날씨 쪄 죽겠어요. 삼십일 도예요, 삼십일 도. 너무 더워요. 빨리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더.
스럽게 하고 싶지 않아서.
어머.
왜? 내가 또 네 맘 착각하고 고백이라도 할까 봐?
오, 맛있겠네.
그것 때문이면 힘들.
아니?
근데 사장님, 아들내미 여자친구 생겼나 봐요.
뒤로 여기서부터 볼까 그냥?
응.
응?
막 뭐요?
음.
어, 아니요, 뭐 아주 본능적이던데. 뭐 비디오 원초적인 본능 하도 닳고 닳도록 봐서 그런가. 어우, 뭐 그냥 막, 어우. 아이씨, 그러니까 막 뭐요? 아, 아니에요.
이건 싸줬네?
먹어봐 이거.
이렇게.
한 번만 먹어봐. 진짜.
야, 여자 때문은 아니지?
어?
퇴근했습니다. 오늘 장례식장 가느냐고 껌껌으로 입었어요.
운동 끝나고 맥주 왕창 사가는 중.
대박.
맛있겠지?
어. 많, 많은데? 소맥이랑.
알 미쳤는데?
와, 뭐야?
깍이야 깍.
<gasps>
잖아. 많은데.
아님?
음.
찜질방 먹방 왔습니다.
와, 오.
여기는 주문할게요. 저희 미숫가루 두 개랑요, 식혜 두 개랑요, 짜파게티랑 육개장, 고구마 두 개,
어, 카레가 맛있다.
국밥봉 된다니까 바로.
응.
맥반석 세 개, 된장찌개, 김치찌개 먹을 수 있는데, 근데 그 집 삼겹살 진짜 맛있어요.
잘 발라줘. 봐봐. 맞지?
이런 찜질방에서 먹을 수 있는 퀄리티가 아니야. 그때 먹어봤잖아.
이렇게 발라.
너무 맛있어가지고 삼겹살이든 백반이든 이런 것들을 먹으면 제일
진해 보여. 와. 음, 맛있어?
내가 꽃게 우린물도 넣었잖아.
응. 자기 국물 먹어보자.
응.
뭐지?
레전드지. 이거 꽃게 국물로 한 거야.
쭈꾸미 낚시 가자는데?
음!
가고 싶어? 난 안. 아, 얘네 왜 안 와?
와, 와, 맛있다.
뚜껑 하나 먹어.